수고했어.
좀 오늘은 좀 덜 춥다.
그지? 근데 여기 바람이 불어. 아, 바람 안 불어.
근데 나 왜 춥지?
여긴 추워 원래.
어머.
어떻게 알았어?
매니저님이 알려주시지.
아, 진짜?
응, 나 지금 입고 있어.
그니까. 왜 안 보였죠?
반창고가 너무
아, 이따 아니 괜찮아.
여기가 하얘니까 더 취향.
진짜? 근데 그거에 많이 안 보이던데.
멋있다. 오늘 연습
방송에는 안 보이는데.
오늘 연습.
여기서는 여기는 여기서는 잘 보이네.
오늘 다 같이 사진 찍었어. 인스타그램 올리려고.
나 오늘
다 같이 사진 찍었어.
우리가 생각해보니까 편지를 안 썼더라고.
에이.
모를 줄 알았어 우리가.
괜찮아, 괜찮아. 다들 너무 고맙다고. 예인이 팬분들 짱이라고.
그거 부셔진 것 같기도 하고.
그 예인이.
그래도 다른 데는
너 완전. 아, 진짜.
그것도 사진 찍어놨어. 귀여워가지고. 예인이 거 누구지? 하면서. 예인이 거 누구지?
몇 명 없잖아.
찢어지지 생각해.
아니 왜? 안 돼, 안 돼.
예인이 거.
내 거가 많긴 한데.
지애님 뭐 틱톡 라이브 3월부터
아, 많긴 하지. 아, 맞아.
네, 맞아. 나 틱톡 라이브 할 것 같아.
미안, 미안.
고마워, 진짜. 완전 잘 입고 연습할게요.
뭐 인스타 라이브 같은 건가요?
네, 맞아요.
하기 전에 공개해줄 거야. 예인이는 only 투어하는 거야.
Everyday.
Everyday.
예인 오늘부터 연극 티켓팅.
맞아요. 연극 재밌을 거야.
근데 아직 동선 같은 건 안 나왔지?
있어요.
동선?
아직은 아니지.
그럴 만한 거가 없어. 되게 다양해서.
언니 눈 괜찮아.
어느 쪽으로 가는지 몰라니까.
다 다양하게 한번 봐봐.
아, 자주 많이 가야 되는 거네요.
자리가 다양해.
아, 진짜 재밌어.
아, 진짜?
자리가 다양해.
완전 와야지. 아, 또 얼마 안 남아서 좀 긴장돼.
연습은 좀 많이 됐어.
연습 아니?
아직.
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아.
그래도 잘할 거야 또.
뮤지컬이랑 또 너무 달라.
재밌을 것 같아.
아, 근데 진짜 그럼 공연 재밌을 거야.
이번엔 첫 공 가도 돼?
첫 공?
뮤지컬 때는 첫 공 오지 말고.
이번엔 첫 공 와도 돼.
아, 진짜?
오.
자신감.
역시 내공이 이제.
역시 역시.
그렇다기보단 다른 사람들이 나 못하는 거 보는 거보다 그래도 러블리너스가 보는 게 좀 마음이 안심.
아, 우리가 냈구나.
아니 잘했어 첫 공부터.
리너스 첫 공 많이 와줘.
요즘 퀴즈 잘 맞추네.
감기 안 걸렸어 다들? 요즘 감기 유행인데?
지난주까지.
조심해야 돼. 요즘 진짜 목감기 유행이래 요즘.
걸린 사람들 많지.
마스크를 잘 쓰고 다녀야 하더라고.
아무도 안, 한 명 썼네. 나 마스크 써야 돼요, 여러분.
걸렸는데 안 쓰는 사람들이 있어.
안 걸려갖고.
우린 안 걸렸고.
예인이가 잘 쓰고 다녀야지. 얼마 안 남았는데.
아니 근데 감기 때문에 쓰는 게 아니라 감기 걸리지 않으려고 쓰는 거지.
이게 더블이라서 이제 너무 힘들겠다.
맞아요, 이거 더블.
거의 매일이던데.
맞아.
원래 더블 아니었어?
트리플.
원래 대부분 트리플.
아, 트리플이었구나.
힘들겠다. 매일 가서.
하루에 두 번씩 하는 주도 좀 있더라고.
진짜? 나 제대로 확인 안 해봤어.
아직 안 아직 안 봤어.
하루에 두 번씩 하던데?
한 두 번 정도 있어.
해야지.
돈 벌어야 돼.
이겨내야지.
이겨내야지.
해내야지.
그래도 뮤지컬 때보다는 조금 괜찮을 것 같아.
어? 그쵸, 그쵸.
왜 이렇게 약해졌어? 이렇게 텐션이 낮아졌어. 연극 얘기만 하면.
연극 얘기? 아, 나 완전 너무 좋아, 지금. 미쳤어. 지금 완전 너무 신나. 지금 내적 춤, 완전 내적 춤 이렇게 추고 있어.
여러분, 우리 갈게요.
안녕.
선물 좀 받고.
너무 귀여워. 안녕하면 다 같이. 아, 자꾸 주섬주섬 막 이렇게.
고마워.
아, 맨날 이렇게 이런 거. 얘 걔잖아.
맞아요. 일본 가서
체인소맨 얘 이름 뭐더라? 포치타. 맞아.
이거 뒤에 줄 땡기면.
지혜는 저거 이거 한 달 동안
우와, 씨. 반응 뭐야?
얘 지금 진동 와.
아, 진짜? 그 바닥에 넣으면 혼자 움직여.
꺼내보시고 둘이 나눠가지고 그림 그리는 거
고마워. 안녕하세요. 고맙습니다. 너무 배고팠는데.
아니야, 응 거 아니야. 응 거 아니야.
이거
아, 대본집이야, 대본집.
오, 네, 감사합니다. 이 뭐예요?
이거 사진 찍어달래.
그림 그렸는데 저번에 인스타에 올린 거 내가 의뢰했고.
우와, 언니 이거 봐.
우와, 우와.
너무 예뻐.
마음에 드는 거.
예쁘지?
어떤 게 더 좋아?
우와.
마음에 드는 거 가져갔어.
둘 다 예뻐.
둘 다 이쁜데?
어떤 게 더 좋아?
우와, 다 좋아. 나 얘 할래.
그래?
어.
사진 찍을까 저기서?
사진 하나만 찍.
완전 귀여운데?
예인아 이거.
고마워.
너무 결혼식 신혼여행 갔다 온 사진 아니야?
진짜 약간
지애.
신혼여행 갔다 온 사진 같아.
고마워. 나 술이 없네. 고마워.
와, 이거는 뭐, 이거 누가 그린 거예요?
아, 내가 의뢰를 했어.
아.
솜씨 좋은 사람.
대박.
어떻게 진짜 신혼여행 갔다 온 일밖에 안 나와.
저번에 삿포로 갔다 온 거 인스타에 올린 거 그거 그려달라고 했어.
어떻게?
너무나 고맙습니다.
고마워.
예인이 배고픈 줄 알았으면 먹을 것 좀 더 주고.
아니야, 오빠. 미안.
고마워요. 꽃도 고마워.
미안. 고마워. 사이즈. 나 2X large.
어, 진짜?
어. 2X 라지가 100이던데, 사이즈가.
내일
근데 후드는 크게 입으면은 좋은 편하니까.
안부 전해줘.
아니 왜 이렇게 요즘 계속 걸신 들렸나 봐.
사진 많이 찍어.
많이 먹어.
안 돼, 나 돼지야.
아니?
나 진짜 살 빼야 돼.
어?
갈게.
살이 어디 있다고 뭘 살을 빼.
살 빼한다고?
버블 보고 왜 화났어?
빠빠.
안녕.
무슨 소리야? 이거 밥이 아니야, 예인아.
내가 샐러드 먹는 것만 올리는 거야.
아니 밥을 먹어. 스테이크 막 이런 거 먹어. 안녕.
얘나 살 안 쪘어.
예인아 밥을 먹어.
둘 다 조심히 가.
지아 조심히 들어가.